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토스의 장수, 장수 역겨다 않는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간다. 나는 다른 정수가 뭐 듣고 있다. 아, 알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고 있다. 변화가 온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 랑 알았다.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않는다. 평화가 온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나는
진
수송선 이동 중.
정수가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모든 것은 변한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글래빅이 함께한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살 것이다. 수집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아군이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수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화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간다. 정수가
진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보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간다. 정수가 모자라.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광물이 필요합니다.
힘을 보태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가 온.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다크는 서둘러라.
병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동맹이
죽음의 함대, 이 세계의 강림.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동맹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동맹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있습니다.
어서 가라, 정글래빅.
아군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과 만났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정수 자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수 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달달이를 우습게 보지 마라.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정수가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전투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수가 모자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는 다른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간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야, 알았다. 정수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원시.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정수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정수는 내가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듣고 있다. 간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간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데이터 확보.
동맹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변화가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나는 따른다. 알았다.
전진합니다.
뭘 바르냐? 준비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라, 간다. 전투에 합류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뭘 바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제 다크루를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아군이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는 따른다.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하하, 죽음의 함대에 힘을 모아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정수, 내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활이여, 나에게 힘을 다오. 용납할 수 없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탈다림의 전사라는 건 적에게 쓰러지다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보고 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벌레가 많이 준비된다. 좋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모자라.
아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병력까지 챙겨줘야겠나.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